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 증경총회장 김태영 목사가 47년 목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시무했던 부산 백양로교회에서는 김태영 목사를 원로 목사로 추대했는데요. 스튜디오에 김태영 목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지난 10일 주일이죠. 백양로교회에서 목회 성역 47년을 마무리하시고 원로로 추대되셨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벌써 47년을 성역에 헌신했습니다. 사람들은 은퇴하고 나면 섭섭하지 않느냐 여러분들이 물었는데 저는 조금 더 섭섭하거나 아쉽지 않습니다. 예, 저는 1년 전부터 제 아내와 이 은퇴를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해왔고 우리 교회 주변에 내년에 3000세대 아파트가 입주하게 됩니다. 그 아파트를 보면서 다음 세대의 부흥과 30, 40 세대의 부흥을 이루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연탄으로 말하면 저는 다 타버린 연탄입니다. 제 역할, 제 역량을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참 주님 앞에 감사한 일입니다.
네, 47년간 목회하시면서 기조로 삼으셨던 목회 철학이 있으실 텐데요. 어떤 것이 있으신가요?
제가 약한 20살의 신학도 시절에 신덕교회라는 시골교회 전도사로 부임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제 마음에 기도하면서 평생을 한 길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일생일도 목양일념이라고 하는 목회 철학을 세웠고요. 그 이후에 제가 어느 교회를 가든지 어떤 자리와 어떤 위치에 있든지 목회가 제 삶의 우선순위 1번이었습니다. 목회라고 하는 것은 곧 교회를 의미했습니다. 교회, 목회가 제 삶의 1번이었고 지금까지 47년을 그 길로 달려왔습니다. 그 목회에도 여러 분야가 있는데 저는 설교에 온 심혈을 기울여서 목회 역량을 설교에 집중한 성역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장통합총회 104회기 총회장 당시 코로나 총회장이라는 별칭이 있으셨는데요. 총회장으로서 예배와 교회를 대변하는 목소리도 많이 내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제가 이제 부총회장으로 섬기면서 내가 총회장이 되었을 때 어떻게 총회를 섬길 것인가, 총회를 섬길 동역자들하고 1년 동안 기도하면서 여러 계획과 스케줄을 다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신년도 1월 1일부터 생방송으로 CTS를 통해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을 했는데 1월 말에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모임 자체가 불가능하게 돼서 저의 계획은 다 접었습니다. 그러면서 종교 지도자들을 간담회 가면은 모 종교에서는 우리는 산문을 닫았다. 우리는 미산을 중단하고 있다. 우리는 모임을 안 한다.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제게는 엄청난 부담이었고, 그럼에도 저는 정부 관계자들에게 교회를 행정지시로 문 닫으려고 생각하지 말아라. 교회를 영업자 취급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6.25 때도 생명을 걸고 일제 때도 생명을 걸고 예배를 지킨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한국교회 총연합 대표회장으로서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온 힘을 쏟았고, 또 그때는 포괄적 차별금지라고 하는 법이라는 이름으로 동성애를 허락하고자 하는 그런 분위기가 국회에서 났을 때 여야 대표들을 만나서 이것은 악법이다. 한국 사회를 결국 망하게 할 것이다. 강력하게 기도회와 대회를 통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드는 데에 앞장섰던 기억이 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은퇴 이후 계획과 기도 제목 있다면 함께 나눠주십시오.
네, 제가 이제 은퇴를 하면은 현재 하고 있는 한국교회 봉사단이라고 하는 것, 국내외 재난이 있는 현장을 달려가서 우는 자와 함께 눈물 흘리는 사람과 함께하는 그런 일을 하려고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제가 대구에 기거하게 되면서 제 모교인 영남신학대학교에서 석좌 교수로 임명을 해서 후학들에게 실천신학 분야를 지도하려고 합니다.
네, 앞으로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합력으로 선을 이루시는 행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